네, 반갑습니다. 논술 전문가 김법성입니다. 논술 천재 43강 처음 시작하는 학생을 위한 논술 공부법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의에서는 논술을 어떤 학생들이 이제 막 시작을 해야 되는지, 언제쯤 시작해야 되는지, 논술을 공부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뭔지, 평상시에 어떤 식으로 공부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중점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의 478쪽이고요. 논술 천재 478쪽이고요. 차근차근 수업 시간에 했던 것들을 따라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할 수 있고요. 거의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 강의 끝나고 나면 논술 천재 워크북 강의를 좀 찍을 거고, 워크북을 찍으면서 동시에 이제 책, 여러분들이 이제 독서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책을 읽어주는 어떤 강의를 찍을 예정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필로그 부분이고요. 이제는 한 3, 40쪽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열심히 나름 달려왔으니까 조금 자신감 가지고 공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논술 공부 방법, 논술 시작 시기 언제 해야 되는지 좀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죠. 컴퓨터가 조금 버벅거리네요. 그죠? 논술 시작 시기. 자, 최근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논술이 줄어든다 뭐 말이 많지만, 논술과 같은 어떤 공부는요, 논술 시험이 있건 없건 좀 필요한 부분이 있고, 입시에 있어서도 논술하고 똑같은 문제가 학생부 종합의 구술 문제로 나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경우에는 단계별 전형이죠. 1단계에서 3에서 5배수 정도로 뽑고, 여기에 통과된 학생들을 중심으로 어떤 시험을 보냐면 구술 시험을 보는데, 구술 시험이 문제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이 논술 공부한 논술 제시문하고 똑같아요. 이 논술 제시문을 한 15분에서 30분 뭐 정도 미리 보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죠? 교수님 앞에서 질의응답 하는 겁니다. 문제도 그냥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1, 2, 3, 4, 5번 이렇게 여러 개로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서울대, 연대, 고대 이 구술 문제를 보면 논술 문제랑 하나도 똑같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논술에서 나왔던 제시문들이 그대로 나와요. 그러니까 논술을 공부하려는 한 학생들은 어찌됐건 간에 논술을 공부하려는 학생들은 상위권들이 많기 때문에 상위권 학생들은 아, 논술은 필수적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논술 공부 시기가 따로 정해진 건 없습니다. 자, 내가 생각해도 나는 뭔가 좀 논리적이야, 비논리적이야 이런 생각을 하는 학생들은 조금 빨리 시작하는 게 좋고요. 그죠? 나는 충분히 논리적이야 라고 하는 학생들은 천천히 해도 됩니다. 실제로 논술 공부를 하는 학생들의, 본격적으로 하는 학생들이 이제 3학년 이제 들어와서 하는 학생들이 많고 2학년 겨울방학, 보통 3학년 여름방학 뭐 이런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기에 논술 공부를 하는 게 적절하냐, 요거는 학생에 처한 어떤 공부의 목표 상황마다 다 다릅니다. 다만 상위권 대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논술을 내가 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머릿속에 넣어두고 있는 게 좋겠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리고 내가 논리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빨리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 논술을 공부해야 될 대상이 뭔가 누구냐면 수능에서 한 2에서 3등급 정도 나오는 학생입니다. 자, 저는 수능이 선생님 3, 4, 3, 4 나와요. 어떻게 해야 돼요? 닥치고 수능 공부하세요. 물론 논술 공부해도 되는데 그때는 언제 해야 되냐면 나중에 뒤에 이야기할 텐데 고3 겨울방학, 여름방학 때 하시면 됩니다. 고3 여름방학 때. 아무래도 내가 6월 모평까지 봤는데 수능이 3, 4, 3, 4밖에 안 나오는데 목표하는 대학이 높아. 그런 경우에는 어때요? 고3 여름방학 때 본격적으로 논술을 미친 듯이 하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내가 고1, 고2 학생인데 모의고사를 보면 수능이 대략 3, 4, 3, 4 뭐 이렇게 나와요. 4, 4, 4, 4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 친구들은 논술을 아직 논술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수능에 신경 쓰세요. 자, 수능 2, 3등급 정도 나오는 학생들은 아, 논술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1, 2, 3등급 나오는 학생들은 논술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대부분 대학, 특히 이제 논술을 보는 대학들이 한 30개 대학 정도 되는데 31개 대학인데요. 최저 등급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대학들이 2등급에서 3등급, 그러니까 각 과목마다 다르지만 예를 들면 뭐 3과목 2등급, 3과목 2등급 3개 뭐 이렇게 뭐 요구하는 대학들도 있고, 뭐 영어 절대평가니까 영어 2등급에 2과목 2등급 뭐 이런 식으로 되는 데도 있고, 학교마다 조금 최저 등급이 다른데 그 최저 등급이 제일 낮은 대학의 어떤 컷들이 어떠냐, 대략 3등급 2개 정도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2, 3등급 정도, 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3, 4, 3, 4 나오는 학생들이 논술 공부해도 되긴 됩니다. 3등급 2개죠. 근데 이런 친구들은 최저를 못 맞출 가능성이 조금 있어서 수능을 조금이라도 잘못 보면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수능이 조금 더 올리는 게 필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2, 3등급 정도 나오는 학생들이 논술 공부를 시작하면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면 됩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봤는데 고1이든 고2든 모의고사를 봤는데 2, 3등급 나온다? 나 논술 공부해야지, 구술 면접 공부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능 등급에 상관없이 한양대라든지 건대, 뭐 서울과기대 몇몇 대학들은 대략 한 네다섯 개 대학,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에는 학교장 추천이죠. 그죠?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상위권 대학이지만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들은 논술을 아주 아주 잘 써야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아, 내가 수능을 하다가, 수능 공부를 나름대로 열심히 하다가, 여기에는 경쟁률이 정말 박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능 공부를 하다가 내가 잘 안 나오겠어. 그럴 때 최저 수능이 잘 안 나와요. 그럴 때 어떤 상위 대학을 목표로 하면 이렇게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도 지원을 해 보는 것도 괜찮지만, 일단 고1, 2 학생이면 기본적으로 수능은 베이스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논술 시작 시기는 수능이 2, 3등급 정도 나올 때 시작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3학년까지도 안정적으로 2, 3등급을 내가 못 맞춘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때는 여러분들의 입시 전략에 따라서 최저 없는 대학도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신의 수능 성적보다 이렇게 상위권을 노릴 수 있는 어떤 길이 논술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논술은 전형 특징 이름이 뭐냐면 일반 전형이에요. 일반 전형이라는 말은 누구나 다 지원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에 수능 성적은 좀 낮지만 상위권 대학이 목표인 학생들은 본격적으로 이렇게 논술 공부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 한양대, 건대, 경기대, 단국대, 뭐 서울여대는 조금 낮죠, 그죠? 이런 대학들은 수능 최저가 조금 낮거든요. 이런 대학들은 여름 때 좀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논술은 누가 공부해야 되냐? 학생부 종합전형의 구술 시험은 거의 대부분 논술 형태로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할 학생이면서 동시에 문과 쪽 뭐 이런 쪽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물론 이과 쪽은 좀 다른 형태로 냅니다. 수학이라든지 물리 뭐 이런 것들을 푸는 형태로 내니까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들이 학생부 종합을 준비한다고 해서 논술 공부가 필요 없는 건 아니다. 제가 뭐 논술 강의 다 끝나고 나면 서울대, 고대, 연대 뭐 이런 대학들의 구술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강의를 올릴 생각입니다. 그때 조금 참고를 하시고요. 자, 일상에서 논술 공부법. 자, 그럼 평상시에 논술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 보통 중3, 중2는 따로 논술 공부를 할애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할애를 해도 좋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겨울방학 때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조금 논술의 개념을 잡는다. 필요하지만요. 사실 평상시에 학교에서 어떤 수업하거나 공부하는 것들을 단순히 암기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면 논술 공부는 일상에서 충분히 진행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뭐 책에 좀 관심이 있고 언어 영역 지문이든 좀 어려운 것들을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그 자체로 논술 공부가 됩니다. 자, 그럼 일상에서 논술을 공부하는 첫 번째 방법 뭐냐? 낯선 개념이 나오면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필요해요. 학생들이 특히 국어 같은 경우도 비문학 지문 나오면 아이들이 아 뭐지 뭐지 하고 그냥 읽고 문제만 풀고 넘어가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낯선 개념, 보통 비문학 지문 보면 철학, 인문학적 지문도 있고 사회과학적 지문도 있고, 그죠? 과학 지문도 있고 기술 지문도 있고 분야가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런 어떤 낯선 개념들이라든지 이론들을 배우면 그걸 좀 메모를 해두고 정리정돈을 해서 아, 이 말이, 이 개념이 이런 뜻이구나 라고 하는 어떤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의미, 개념을 정확하게 찾고 이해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특히 국어 성적이 조금 안 나오는 학생들의 가장 큰 특징이 어휘력이 부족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고1 학생들 수업하다가 깜짝 놀랐는데요. 신문 기사를 하나 주고 모르는 단어 체크하라고 하니까 모르는 단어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렇듯이 이제 우리가 사고력을 기르는 첫 번째는 개념입니다. 사고의 최소 단위가 뭐예요? 개념이에요. 개념. 개념이 그만큼 적으면 적을수록 여러분들은 어떻다? 그만큼 사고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언어를 통해서 세상을 이해합니다. 뭐 니체도 그렇고, 그죠? 비트겐슈타인도 그렇고, 언어는 세상을 보는 어떤 창이에요. 어떤 언어로 규정되어 있지 않으면 그 대상을 명확하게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텍스트를 읽을 때 비문학 혹은 사탐, 제시문 혹은 지문들을 읽을 때 낯선 개념이 나오면 정확히 이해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논술 공부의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항상 제가 강조하죠. 논리적 사고의 첫 번째는 기준이라고. 그죠? 기준. 그래서 공부를 하다가 뭔가 판단의 어떤 기준이 나오면 기준을 정확히 찾는 연습을 하세요. 좋다, 나쁘다, 싫다, 크다, 작다. 어떤 판단이든 상관이 없어요. 일상생활에서 야, 저기는 좀 맛집인 것 같아. 아, 쟤는 잘생긴 것 같아. 거기까지만 하면 뭐예요? 일상적인 사고지만 논리적 사고 혹은 논술에서 필요한 사고는 쟤는 왜 쟤가 잘생겼다고 그러지? 야, 너는 어떤 기준에서 그러니? 그 기준이 정당한지 아닌지를 따져보세요. 그래서 항상 비판적 사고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기준이 옳고 그름을 의식적으로 따지는 연습을 한다라는 걸 뜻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항상 기준을 조금 꼼꼼하게 따져보는 습관을 조금 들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나 사건이 나타나면 여러분 스스로 개념화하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좋다, 나쁘다, 예쁘다, 멋없다. 그죠? 만약에 어떤 개념이 없어, 못 만들겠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개념을 만들어 보셔도 됩니다. 알겠죠? 재수 없음, 큼, 뭐, 그죠? 멋있는 놈, 이런 것들이 다 개념화예요. 실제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개념화를 해요. 아우, 재수 없는 놈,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일상생활에서는. 근데 논술에서는 잘 안 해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로 뭔가 복잡하고 불분명한 것들을 개념화하는 연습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논술 공부한다라는 건 뭐냐? 그러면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는 거, 그죠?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기준을 정확히 찾는 거, 그죠? 세 번째, 개념화하는 거. 이것들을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하면 대략 여러분들이 논술 준비를 따로 하지 않더라도 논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탐 영역의 문제를 풀 때도 어떤 기준에서 이렇게 주장하지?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 논술 공부하는 이 마지막입니다. 일단 쓰자. 아주 아주 중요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논리적인 글이 되건 뭐든 상관이 없어요. 일단 자꾸 쓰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페북이 됐건 뭐 블로그가 됐건 자꾸 쓰는 연습, 그리고 가급적이면 길게 쓰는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쓰는 거 자꾸 쓰기 시작을 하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쓰는 것에 대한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논술을 가르쳐 보면 학생들이 첫째로 힘들어하는 게 쓰는 것 자체를 힘들어해요. 왜? 평상시에 하지 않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 뭐라도 자꾸 지껄이는 게 좋습니다. 그죠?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말을 하기 싫어해? 어떻게 말을 하는 사람, 말을 하는 강의를 하는 사람이 말을 싫어하면 <laughs> 안 되잖아요. 글을 쓰는 사람이 글을 쓰기 싫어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자꾸 조금씩 쓰는 걸 습관으로 삼으시면 되겠습니다. 글을 쓴다라고 하는 것. 자, 여러분들 밥을 먹잖아요. 밥을 먹으면 똥을 싸죠. 그죠? 글을 쓰는 것도 말을 하는 것도 다 배설이에요. 우리 머릿속에는 온갖 세상에 대한 내 감각으로 느끼고 자각하는 것들이 머릿속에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근데 그걸 꾹 가지고 있으면 어떻죠? 사람은 병에 걸리고 스트레스를 받아요. 풀어야 되죠. 그래서 말로 풀거나, 그죠? 글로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로 쓰거나 말로 하는 것들은 정신의 배설 활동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쓰는 연습을 하시고 그게 익숙해지면 금방 여러분들 아이고 논술 별거 아니구나. 자, 논리적으로 쓰지 않아도 돼요. 하루에 아, 나 오늘 기분 나빴다 누구 때문에 뭐 이렇게 그냥 일기 쓰셔도 됩니다. 쓰는 것 자체에 어떤 어려움, 두려움을 조금 없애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를 하면요. 네 가지를 하면 어지간하면 논술 학원 다니지 않더라도 충분히 논술에 대한 기본적 내공은 갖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개념을 정확하게 예민하게 반응해서 독해하는 거. 두 번째, 기준을 항상 세워서 뭔가 판단하는 거. 세 번째, 개념을 만들고, 네 번째, 평상시에 조금 써보는 거. 요것들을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연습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clears throat> 실제 내가 만약에 이제 그 대학에 논술 시험을 봐야 돼. 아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내가 지원할 대학 혹은 가고 싶은 대학의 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세요. 아니면 구글이나 네이버 다음 이런 데 쳐봐. 예를 들어서 내가 연세대를 가고 싶다. 연세대 논술 문제 하면 바로 문제가 다 떠요. PDF로. 심지어는 학교에서 발표한 해설까지 다 뜹니다. 그걸 보고 풀어봐요. 풀으면 잘 풀리겠어요? 안 풀리죠? 아, 내가 이 문제를 잘 풀려면 어떤 걸 갖춰야 될 게 느껴봐야 뭔가 공부를 하지. 근데 아이들이 그런 경험도 없이 일단 학원부터가 학원이 제대로 가르쳐 주는지 못하는지 생각도 안 하고 그러다가 나중에 깨닫죠. 아, 이 학원은 안 맞아. 나중에 깨닫습니다. 언제 깨닫나요? 시험 보러 가서 깨닫고요. 떨어지고 나서 깨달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일단 내가 어떤 대학을 가고 싶다. 그러면 그 대학의 기출문제를 뽑아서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 기출문제를 딱 풀어보잖아요. 끝까지 풀어보면 끝까지 푸는데 풀렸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논술 실력이 있는 겁니다. 즉 내가 논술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 근데 일단 풀어본 거야. 근데 시간이 조금 걸려, 한 3시간 정도 들여가지고 쓰잖아요. 근데 끝까지 어찌됐건 써져. 그러면 여러분들은 논술의 기본적인 어떤 소양은 갖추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대학 논술 시험을 보려고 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조금 끝까지 쓰시고 그 끝까지 쓴 것들을 하나하나 첨삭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들이 글을 끝까지 쓰고 그 끝까지 쓴 글을 첨삭받을 때 비로소 실력이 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공부하는 학생들은 1, 2주에 하나 정도 쓰고 그것을 첨삭받을 수 있는, 혹은 첨삭을 받지는 못하더라도 주변에 누군가가 글을 점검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반드시 있는 게 좋습니다. 자기가 볼 때랑 다른 사람이 볼 때랑은 많이 다릅니다. 제가 이제 온라인 홈페이지에 이제 첨삭 게시판도 있으니까 첨삭 게시판을 활용하는 것도 괜찮고요.
첨삭 게시판은 첨삭은 제가 진행하는 첨삭은 논법닷컴에서 진행하는 첨삭은 유료입니다. 무료로는 뭐 기회가 있을 때는 조금 하겠지만 뭐 일단 유료로 진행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첨삭은 그래서 어찌됐건 피드백을 조금 받아야 됩니다. 피드백 없이 그냥 이렇게 쓰고 넘어가는 건 내 글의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런 단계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되겠다. 자, 그랬을 때는 반드시 끝까지 완성하는 습관을 조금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공부를 할 때 어찌됐건 끝까지 쓰고 완성하면 좋은 글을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고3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오늘 방금 설명드린 거 정리를 하면 우리 논술을 공부해야 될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다? 2, 3등급 언저리에 있는 학생들. 자, 그 밑에 있는 학생들은 나중에 고3 때 가서 논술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면 됩니다. 자, 일상에서 논술 공부할 때 첫째, 개념에 민감하고 기준을 생각하고 개념화하는 연습을 하고 자꾸 끝까지 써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요 네 가지를 머릿속에 넣어두면 따로 논술학원을 다니지 않더라도 논술 공부를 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평상시에 낯선 개념이 나오면 꼭 챙기는 습관을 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궁금한 건 논법닷컴에 질문을 하시고요. 1661-5143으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제가 받습니다. 오늘은 논술천재 43강 처음 시작하는 학생을 위한 논술 공부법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질문 주세요. 감사합니다.